치앙마이에서 함께한 3박 5일의 23기 졸업여행 너무 즐겁고 행복했습니다. 벌써 이제 모든 일정을 마치고 한국으로 돌아가려니 정말 아쉬운 마음입니다. 이 즐거운 졸업여행을 준비해주신 모든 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함께해서 정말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23기 수료 이후에도 끈끈한 우정 영원히 변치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23기 화이팅! 23기 사랑합니다.
สวัสดีครับ. 사랑하는 우리 충대 테크노 23기 원우 여러분, 1년 동안 참 고생 많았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말이 하나 있는데 덕분에라는 말이 있습니다. 원우님 여러분 덕분에 1년 너무 행복했습니다. 이 인연이 쭉 이어져서 앞으로 10년, 20년, 30년 힘 받는 데까지 항상 서로 응원하고 사랑하는 그런 좋은 만남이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원우님 정말 사랑합니다. ขอบคุณค่ะ.
충남대 테크노CEO 23기 원우 여러분, 지난 1년 동안 함께한 시간들 너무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저희 모두에게 행복이라고 하는 단어를 떠올리게 하는 1년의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과 함께 좋은 시간, 행복한 시간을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네, 벌써 1년이 지난 것 같습니다. 우리 박진 회장님, 또 원우님들 55분이 같이 시작을 했었는데 1년 동안 열심히 잘 따라와 주셔서 무사히 잘 마칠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또 앞으로도 계속 그 원우의 모임이 계속 잘 활성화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1년 동안 면면이 훌륭하신 원우님들과 함께해서 많은 것 느끼고 배우고 했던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과 1년 동안 함께하면서 좋은 추억도 많이 만들고 추억 부자가 된 것 같습니다. 앞으로 아쉬운 마음은 크지만은 그래도 올해를 통해서 계속 우리의 만남 이어갈 수 있으리라 믿고 우정 오래도록 나눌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그동안 진심으로 감사했습니다.
I can fly away, fly always, always, always fly away. Take me to new Anywhere 어디든 답답한 이곳을 벗어나기만 하면 Shining light, life 힘내는 my youth 자유롭게 fly fly 나 숨을 쉬어.
나는 잃기 쉬운 마음이야. 당신도 쓱 훑고 가셔요. 달랠 길 없는 외로운 마음 있지. 머물다 가셔요. 내게 긴 여운을 남겨줘요. 사랑을 사랑을 해줘요. 할 수 있다면, 그럴 수만 있다면 새하얀 빛으로 그댈 비춰줄게요. 그러다 밤이 찾아오면 우리 둘만의 비밀을 새겨요. 추억할 그 밤 위에 갈피를 꽂고선 난 몰래 펼쳐보아요. 나의 자라나는 마음을 못 본 채 꺾어버릴 순 없네. 미련 남길 바엔 그리워 아픈 게 나 서둘러 안겨본 그 품은 따스할 테니. 그러다 밤이 찾아오면 우리 둘만의 비밀을 새겨요. 추억할 그 밤 위에 갈피를 꽂고선 난 몰래 펼쳐보아요. 언젠가 또 그날이 온대도 우리 서둘러 뒤돌지 말아요. 마주보던 그대로 뒷걸음치면서 서로의 안녕을 보아요. 피고 지는 마음을 알아요. 다시 돌아온 계절도 나 한동안 새 활짝 피었다 질래 또 한 번 영원히. 그럼에도 내 사랑은 또 같은 꿈을 꾸고 그럼에도 꾸던 꿈을 난 또 미루진 않을 거야.
It's a beautiful night. We're looking for something dumb to do. Hey, baby, I think I wanna marry you. Is it the look in your eyes, or is it this dancing juice? Who cares, baby? I think I wanna marry you. Well, I know this little chapel on the boulevard we can go. No one will know.
Oh, come on, girl. Who cares if we're trash? Got a pocket full of cash we can blow. Shots of Patron. And it's on, girl. Don't sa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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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Just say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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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And we'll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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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If you're ready, like I'm ready. 'Cause it's a beautiful night. We're looking for something dumb to do. Hey, baby, I think I wanna marry you. Is it the look in your eyes, or is it this dancing juice? Who cares, baby? I think I wanna marry you. Oh, I'll go get a ring, let the choir bells sing like ooh. So what you wanna do? Let's just run, girl. If we wake up and you wanna break up, that's cool. No, I won't blame you. It was fun, girl. Don't sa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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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Just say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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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And we'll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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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If you're ready, like I'm ready. 'Cause it's a beautiful night. We're looking for something dumb to do. Hey, baby, I think I wanna marry you. Is it the look in your eyes, or is it this dancing juice? Who cares, baby? I think I wanna marry you. Just say I do. Tell me right now, baby. Tell me right now, baby. Baby, just say I do. Tell me right now, baby. Tell me right now, baby, baby. Oh, it's a beautiful night. We're looking for something dumb to do. Hey, baby, I think I wanna marry you. Is it the look in your eyes, or is it this dancing juice? Who cares, baby? I think I wanna marry you.
똑똑똑 내 맘의 문을 두드리는 너의 목소리 I like it. 새로운 기분으로 반겨주는 바람 이 포근한 봄에 너를 만나 다행이야. 나만 빼고 좋아했던 이 봄 웬일이야. 살다가 보니 나도 봄이 좋아지게 될 줄이야. 봄이야 별거 아닌 일들에도 설레이는 봄 너와 나 둘이 시작하기 좋은 봄이야. 거리에 날리는 꽃잎들보다 더 많은 사람들 그 취해 내 눈에는 너만 보여. 사랑인가 봐. 생각도 못했던 이 봄이야. 코끝이 간지러운 날 너 때문에 내 맘도 간지러워. 억지로 애를 쓰지 않아도 또 너만 보게 돼. 네 두 눈은 봄 햇살보다 빛이 나. 달콤한 이 느낌 나도 모르게 떨려와. 분홍 색깔의 벚꽃잎이 비처럼 내린 순간 봄이야 별거 아닌 일들에도 설레이는 봄 너와 나 둘이 시작하기 좋은 봄이야. 거리에 날리는 꽃잎들보다 더 많은 사람들 그 취해 내 눈에는 너만 보여. 사랑인가 봐. 생각도 못했던 이 봄이야. 아름다운 이 계절에 빠진 건 착각일까 왜 그럴까. 답답한 일상을 벗어나고픈 걸까. 이 봄이 내게 준 선물인 걸까. 믿기지 않지만 믿어보려 해. 후회는 아닐 거야. 묘하게 모든 게 다 예쁘게 보이는 봄이야. 사르르 내리는 봄비마저도 포근해. 거리에 날리는 꽃잎들보다 더 많은 사람들 그 취해 내 눈에는 너만 보여. 사랑인가 봐. 생각도 못했던 이 봄이야. 별거 아닌 일들에도 설레이는 봄 너와 나 둘이 시작하기 좋은 봄이야. 거리에 날리는 꽃잎들보다 더 많은 사람들 그 취해 내 눈에는 너만 보여. 사랑인가 봐. 생각도 못했던 이 봄이야.
이정현 1등!
너무 가까운데?
아니.
다시 너무, 다시.
너의 옆에 내가 서 있어.
어렵다. 순서를 정해야겠다.
내 눈앞에 네가 서 있어.
그 다음 말도 안 나오네. 거기까지 편집할 수 있다.
모든 걸 다 주고 싶은 마음.
고맙습니다.
For love, for love, for love. 너의 눈을 보고 있으면 따스해진 봄날 같아져. 나나나나 너와 나로 행복해지는 하루.
연년이 사랑하는
For love, for love, for love.
난 만들 거야.
내 곁에 오랜 시간 있어준다는 사람. 사랑해 너뿐이야. 난 오직 너야. 내가 사는 이유. 세상에 단 한 사람 너만이 내 운명이니까. 나른하게 미소 지어줘. 너의 손을 잡고 있으면 너의 온기가 나의 슬픈 마음을 감싸줘. For love, for love, for love. Oh, 슬픔은 이제 안녕. 너와 난 함께잖아. 사랑해 너뿐이야. 난 오직 너야. 내가 사는 이유. 세상에 단 한 사람 너만이 내 운명이니까. 따라따라따따따 따라따라따따따 따라따 따라따따따따 따라따따따따 따라따따따따따따따 따따라따따따. I wanna be with you. I gotta see you. I'm falling in love, love, love with you. I wanna be with you. I gotta see you. I'm falling in love, love, love with you.
별빛이 쏟아지듯 내게 다가와 나의 마음속으로 세상에 단 한 사람 너만이 내 운명이니까 너만이 내 사랑이니까.